얼마 전에 동네 문방구를 갔다가 이걸 발견했습니다. 이거 아시죠? 옛날 학교 앞 문방구 국룰 무지개링입니다. 정식 명칭을 쳐보니까 슬링키더라고요. 무슨 래퍼 이름 비스무리한데 아무튼 어릴 때는 이게 뭐라고 참 재밌었는데 나이를 점점 먹다 보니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간만에 놀다 보니 생각난 게 있습니다. 오늘은 추억의 장난감으로 추억의 캐릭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왈바 이씨. 미안. 만들어갈 사이즈도 잡아주면서 대충 적어줍니다. 자, 이제 도안도 치워주고 은박지로 기초적인 뼈대부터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진짜 장난감처럼 하나하나 조립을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뼈대도 모든 파츠별로 나눠서 만들어줍니다. 몸통, 다리, 목, 머리, 뼈대를 다 만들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스컬피를 덧대줍니다. 여기선 알려드릴 게 진짜 없습니다. 그냥 얼추 이런 느낌일 것 같다 생각하면서 붙이기 노가다를 하다 보면 방금 태어난 기린 느낌이 납니다. 살짝 병든 낙타 같기도 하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아직은 혼자 서 있을 힘이 없습니다. 실망하지 말고 이제 조형의 꽃 다듬기를 해줄 겁니다. 임시로 붙여놨던 파츠들을 떼줍니다. 점토는 다듬기를 거친다면 똥에서 황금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똥을 다듬지 마시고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장난감 특유의 각진 부분도 잘 살려주고 파츠가 들어갈 구멍도 잘 다듬어줍니다. 이 몸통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앞, 뒤로 있어야 되니까 같은 크기로 준비하고 핑거 스냅으로 만들어줍니다. 어, 살짝 어색했는데 괜찮습니다. 완성된 몸통은 한번 구워줄게요. 딱딱하게 잘 구웠으면 매끄러운 표면을 위해 갈아줄 겁니다. 얼마나 갈아야 되냐면, 아, 나는 믹서기구나, 아니 믹서기였구나. 어, 나는 갈기 위해서 태어났구나. 어, 어, 갈아야지. 어, 이렇게 깨달을 때까지 갈아주면 됩니다. 몸통이 완성됐다면 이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장난감 특유의 정갈함을 잘 살려주고 파츠끼리의 이음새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이렇게 이음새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 이음새가 어디 있을까요? 그러게요. 어딨지? 자, 이렇게 다리도 완성됐다면 발바닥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발바닥 만들기는 쉽고 재밌습니다. 그냥 발가락 나눠주고 굴곡 살려주고 그 모양이 나올 때까지 노가다로 다듬어주면 완성입니다. 이 과정을 네 번 반복해주면 더 재밌습니다. 발과 다리를 연결해봤는데 딱딱 맞는 걸 보니 저랑 구독자님들 같더라고요. 헤헤.
저 새끼가 쳐 돌았나?
다리와 몸통도 연결해야 되니 표시해준 곳을 뚫어줍니다. 연결은 잘 되는데 자꾸 인사를 합니다. 아, 어우. 그래도 뒤통은 잘 되는 것 같아. 아유씨. 이제 슬링키의 이 목줄을 만들어줄 겁니다. 도넛 모양의 동글동글한 느낌을 잘 살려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둔 목과 머리를 붙여보니 괜찮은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얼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입이 완성됐다면 임시로 만든 얼굴을 이용해 입의 위치를 잡아주고 다듬어줍니다. 눈의 위치도 잡아주고 굴곡을 더해줄게요. 그리고 슬링키 특유의 나른한 눈꺼풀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귀를 만들어줄 건데 그냥 스컬피로만 만들면 내구성도 약할 뿐더러 많이 너덜너덜합니다. 쿨하게 버려주고 귀의 뼈대를 이 물라스틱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일단 그릇에 물라스틱을 담아주고 뜨거운 물을 준비합니다. 아, 이거 뭐야. 다 끓였으면 물라스틱에 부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매우 뜨거우니 조심해서 부어주도록 할게요. 배달음식 먹다가 남은 포크로 살살 저어주고 잘 조물조물 해줍니다. 일정한 두께로 펴준 뒤 한번 굳혀줄게요. 다 굳었으면 귀 모양대로 대충 잘라줍니다. 이 정도면 괜찮네요. 스컬피를 덮어주고 정확히 오른쪽 왼쪽으로 나눈 귀에 자리를 잡아줍니다. 어, 이제 꼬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압축기를 사용해 볼 겁니다. 근데 되게 찔끔찔끔 나오고 생각보다 두껍더라고요. 절대 힘들어서 아닙니다. 다이소에 얇은 철사를 팔더라고요. 그냥 이걸로 만들겠습니다.
꼭다리를 달아주면 모든 조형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모든 파츠를 다 만들었으면 하나씩 채색을 해줄게요. 서페이서를 다 써서 이번 작업은 서페이서 없이 진행했습니다. 채색을 간단히 끝냈으면 본격적으로 조립을 해줍니다. 혓바닥까지 달아주면 끝인데 살짝 뭔가 부족하단 말이지. 일단 저희 집 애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를 해보니까 저 초롱초롱한 눈이 없습니다. 안녕. 레진을 실리콘 붓으로 발라주고 램프로 경화를 시켜주면 작업은 끝났습니다. 꼬리도 잘 흔드네요. 이 녀석과 산책도 나가보겠습니다. 일로와. 처음인데 잘 따라오고 특히 더 좋아하는 것 같네요. <laughs> 녀석 귀여워 죽겠다니까. 가다가 길고양이도 만났습니다.
안녕.
길고양이와의 한 컷. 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올게요. 오지였습니다.